그 가자마자 선생님 살려주세요. 나. 왜 그래요? 아, 저 기운도 없고요. 너무너무 병나서 그렇다고. 그러니까 징그럽게 보고 그러더라고. 많이 맥이 없다고. 뭐 몇 달을 그랬으니까. 그더니 좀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약하고 뭐 약하고 근데 되게 싸게 해줬어.
20만 원.
한 45, 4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할 줄 알았는데 25만 원이지?
응.
25만 원이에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거 먹고선 한 열흘 먹으니까 무슨 기운이 나죠. 그때 그거 먹고 살았어. 지금까지 이제 버티는 거야. 지금까지 버티는 거야. 근데 요새 또 몸이 안 좋았어 내가. 눈도 막 아프고 눈도 아프고. 그런데 그냥 당이 그냥 막 이렇게 높은 거야. 당이 높아서 그런 거야. 200이 넘는 거야. 그래 이러다 이러 안 되겠다. 그래서 술도 먹지 말고 밥도 조금 먹고 운동을 했지. 저녁마다 운동했더니 당이 많이 내려갔어.
아, 나도 여기 다 났어요. 여기 다 났어요, 여기.
뭐가?
아니, 건선, 건선.
어. 얘도 피부가 엄마 닮아서 건성. 이화 피부과 있잖아, 엄마. 이화 피부과. 이화 피부과 엄마 거기 내가 데리고 갔어. 동네 피부과 가봤자 낫지도 않잖아. 심했어. 그래서 이화 피부과를 데리고 갔더니 한 번 갔다 오고 나가지고 그 햇빛 그거 하고 치료하고 그러더니 많이 좋아지고 요번에 또 갔다 왔잖아. 그래 많이 좋아졌어. 처음에는 볼 수가 없었어. 뭐 온몸이 그냥 막 흉하게 막 좀 많이 좋아졌어. 그래서 엄마는 밥도 천천히 조금 먹어, 많이 먹어. 오키가 한번 온대. 오키가.
어, 언제? 언제?
한번 가야 되는데 말로만 그랬더니 아니, 아유 내가 그냥 집에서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 그래갖고 한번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말로만 그랬더니 아니야 한번 가야지. 언제 갈 때 나 가는데 갈 거야 뭐 그럴라 그래 못 가라. 근데 본인이 상인 아빠 갈 때 얘기 좀 해줘 그러지 않으면 그러면은 몰라도 내가 가자 그럴 수는 없잖아.
응.
오키도 죽일 상이야. 요만해졌어. 돈이 없어. 돈이 없어갖고 저번에는 전화하더라고. 아들한테.
난데 너 돈 있으면 좀 줘라. 내가 돈이 하나도 없다. 돈 나올 데가 어딨어. 지금 병 주스러 다니잖아, 진길이. 병, 100원씩. 그 진길이 병 주는 것밖에 더 있어. 먹고 살아야지. 없나 봐. 집도 그렇고. 다 어려워, 다. 다 어려워, 다. 그 앞에 공원 있잖아, 공원. 새로 싹 고쳤어. 아주 좋게 해놨어. 공원. 기아박물관 앞에 공원. 싹 수리해서 너무 깨끗하게 잘해. 나무도 무지하게 많이 심어놨어. 아마 내년, 내후년 되면 거기 나무 자라면은 그늘 많이 생길 거야. 벚꽃나무도 많이 심어놨어. 내년에는 벚꽃 피면 괜찮을 거야. 엄마 뭐 모시고 가려고 엄마 한번 집에 가서 그 공원도 보여주고 꽃 구경도 하려고 그랬더니 주말마다 비 오고 5월달에 그냥 계속 비 오는 거야. 주말마다 일요일 토요일마다. 오늘도 비 오잖아. 날씨가 좋아야지. 바람 불고 비 오고. 평일날은 또 내가 공장에 있어야 되니까 수도 없고. 아유, 내가 한 번 더 왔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지? 내가 조금 늦었어. 아, 나도 일도 없고 그냥 큰일 났어. 그래서 요번에 일 하나 차나 조그만 거 들어온 거 그거라도 해야지. 그래야지. 문래동이 난리 났어. 문 닫는 뭐 그만한다고 안 한다는 사람들 많아. 나도 하기 싫어. 힘도 들고 이제는. 근데 그나마 안 하면 내가 뭐가 돼? 내가 그나마 안 하면은 뭐 나올 데도 없잖아. 그래도 나가 있으면 하여튼 가끔 일 들어오면 그걸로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그냥 만약 그거 공장 걷어쳐봐. 갈 데도 없지. 집에만 있으면 돈이 어디서 나와. 그것도 힘들어. 일이 없어도 공장 나가 있으면 그래도 마음은 편해. 그리고 일 들어오면 하고, 일 들어오면 하고. 근데 지금 그만두고 집에서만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막막한 거야. 진짜 막막한 거고. 들으지도 못하고 나도 그래.
건강이 많이 먹지. 그리고 여기 있으면 운동을 못 하니까는 마른대. 여기 운동을 못 하니까 마르는 거야. 저기 그 GS 슈퍼, GS 슈퍼 아줌마 그 있잖아. 그 아줌마 어머니 모시고 있었잖아. 그 아줌마가 엄마 모시고 있었잖아. 그 엄마 돌아가셨다고. 돌아가셨다고.
그래요.
아이고, 안녕하세요.